안녕하세요. 종목 골라주는 남자입니다. 영상을 오늘도 두서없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증시가 미쳤었어요. H&M은 정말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제가 리뷰했던 종목들이 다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오리엔탈 정공도 많이 올랐고, 제가 이 부분에서 리뷰를 했었으니까요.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정말 많이 올랐고, 대한해운, 근데 한국카본도 많이 올랐죠. 정말 많습니다. 찾아보면 정말 많아요. 얘도 많이 올랐고, 다 많이 올랐습니다. 사실 많은 종목들이 많이 올라서, 근데 여전히 안 오른 섹터가 있어요. 여전히 안 오른 섹터가 있습니다. 제가 오리온은 어제 매수를 했습니다. 어제 매수를 했는데, 어제 매수를 한 이유는 제가 이 오리온 식음료 섹터를 리뷰를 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상승이 나와가지고 매수를 안 했습니다. 매수를 안 하고 한동안 관심 밖에 있다가 어제 갑자기 오리온이랑 식음료주 생각이 나서 쭉 찾아보는데 주가가 원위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종가에 풀베팅을 했고 오늘 12만 5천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매도를 한 이유는 너무 제가 기대도 안 했는데 급등이 나와버려가지고 빨리 이익 실현을 한 거고요. 제가 보는 거는 이 사이클 안에서 쭉 우상향하는 겁니다. 주봉 사이클 안에서 쭉 우상향하는 거예요. 큰 상승도 아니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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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올라가면 그 사이클 안에서 저는 수익을 내고 나오고 수익을 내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보는 사이클은 이 사이클입니다. 이 사이클 안에서, 죄송합니다. 제가 이 영상 편집을 하면 새벽에 영상을 올리는데 이 인코딩하고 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제가 보는 주봉 사이클 안에서 이렇게 여기 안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승하는 거를 저는 기대를 하고 매수를 했는데 너무 빠르게 올라서 오늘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수익을 냈다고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좀 예상치 못한 상승이 나오면 매도를 하는 게 전 좋다고 봐요. 그리고 이 종목의 차트를 한번 보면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올 것처럼 양봉을 만들고 쭉쭉쭉쭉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도 이 하락 추세에서 크게 뚫어주는 상승이 나온 건 아니어서, 그러나 제가 보는 지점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해주면 내일 한 번 더 상승이 나오고, 이게 정말 이렇게 나가버리면 저 속상할 것 같긴 한데 그렇게 가진 않을 것 같고, 여기서 한 번 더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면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다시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 이 지점을 지켜준다. 그러면 이제 다시 매수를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자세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오리온은 그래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되고, 동원 F&B도 많이 안 올랐죠. 여기 추세를 이제 벗어났고 위로 가고 있습니다. 동원 시스템즈, 동원 F&B한테 물량을 받아서 그 패킹 사업하는 동원 시스템즈가 정말 너무 많이 올라서 그렇게 영업이익이 드라마틱하게 올라갔던 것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많이 올랐고 동원 F&B도 따라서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 추세를 보면 자, 이제 여기에 안에서 노는지 지켜봐야겠죠. 여길 깨고 내려오면 반등하는 구간을 기다렸다가 매수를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동원 시스템즈, 그 다음에 대상. 대상은 많이 올랐지만 또 많이 내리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보는 저점은 여기입니다. 제가 보는 저점은 여기고, 저점을 여기서 한번 찍어줬죠. 여기서도 한번 찍어줬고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반등하는 힘이 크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길 보고 내려올 수도 있다고 저는 봐요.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여기가 이제 매수 시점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상승이 나오면 보내주는 게 맞다고 보고요. 근데 농심에서도 봤듯이 이게 조급하게 이런 부분에서 매수를 하지 않고 기다리면 이렇게 다시 한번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지금 사실 급등하는 종목들을 많이 사고 싶잖아요. 저 오늘도 제 친구한테 급등주 하나만 달라고. 근데 급등주를 사면 그 끝은 비슷비슷합니다. 다 돈을 못 벌어요. HMM도 아마 이쯤에서 사신 분들 또는 이쯤에서 사신 분들 또는 이쯤에서 사신 분들은 지금 엄청 속을 앓고 있을 건데, HMM을 이렇게 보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이게 추세. 그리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추세를 이탈한 상승. 추세를 이탈한 상승은 반드시 사이클 안으로 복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주봉을 보면, 아우, 주봉 이거 엄청나게 올랐네. 이게 여기서 뭐 이렇게 올라갈까요? 이렇게? 그렇게 올라가진 않겠죠. HMM이 사고 싶으면 이 사이클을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닿는 부분 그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어쨌든 급등주보다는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농심도 너무 좋고요. 농심 너무 좋고, 대상 너무 좋고요. 대상 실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대상이 거래가 좀 적어서 심심하면 대상홀딩스, 그나마 조금 더 거래량이 많은 대상홀딩스도 좋고요. 동원 F&B도 좋고요. 오리온 여전히 좋습니다. 오리온 여전히 좋고요. 제가 요즘에 맨날 하는 게 뭐냐면 저점에 있는 종목들을 봐요. 이건 뭐 제가 이제 조건식을 만들어 놓고 종목들을 보는 건데, 오늘 걸린 종목들 한번 볼까요? 유니온, 이거는 이제 밑이 어딘지 모르니까 보내고요. 한성기업, 한성기업은 왜 이렇게 내렸는지 모르겠어요. 한성기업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535억, 영업이익도 92% 증가, 당기순이익 738% 증가했는데 주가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재무제표를 한번 볼까요? 36억, 올해 3분기 실적이 나왔나 보겠습니다. 여기 한성기업 맛살 파는 데죠. 3분기가 적자네요. 3분기가 적자를 봤네요. 그래도 3분기 적자 폭이 많이 줄었습니다. 줄었고, 당기순이익, 와, 근데 너무 많이 내렸다.
이런 종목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우리들제약 바이오는 이제 보지 않고, 현대사료, SCI 평가정보. SCI 평가정보도 매출액이 늘진 않는데 그 이익이 늘고 있는 회사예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기준봉들 근처에 다 와 있네요. 여기도 저점을 확인을 했고, 저점 확인하고 계속 반등을 하려고 하는데 반등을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SCI 평가정보가 뭐 급등이 나올 종목은 아니겠지만 지금 좀 저점이지 않나 싶고요. 나노엔텍도 여기 저점을 확인하고 오늘 좀 반등 지지를 받는 모습이 나왔죠. 여기 실적이 좋은 회사는 아닙니다. 시총도 굉장히 높고 이제 SK텔레콤 종속회사, 관계사로 들어가고 뭐 나노 기술을 활용한 진단 장비들을 만드는데 그 진단 장비 시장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뭐 FDA 신청, FDA도 허가도 받았다는 것 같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종목 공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굉장히 많이 내렸고 저점을 여기서 한번 확인을 했다. 지지 받는지 확인을 하시고 다시 상승이 나온다면 그 작은 또 이 횡보 구간이 나오겠죠. 그 사이클을 이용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초록뱀도 제가 너무 많이 내려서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왔고, 저는 오리온을 사서 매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초록뱀 중국 회사죠 이제. 그 다음에 아이디스홀딩스, 이글루 시큐리티, 여기도 이제 그 보안 업체, 보안이라고 해서 뭐 시큐리티가 아니라 그 인터넷 보안 업체고, 요런 사이클을 보이고 있네요. 그럼 요런 사이클 안에서 다시 뭐 뉴딜 뉴스가 나올 때가 됐죠. 잊을만 하면 한 번씩 그 뉴딜 정책에 부합하는 섹터별로 이렇게 한 번씩 오르고 내리고 할 겁니다. 지금은 저점이라고 보이고, 좀 안전하게 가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런 종목들을 사는 게 좋고, 저는 요즘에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머큐리도 이제 뭐 5G 쪽 부각이 되면서 여기도 이런 사이클을 보이고 있죠. 많이 흐르긴 했지만 이 사이클 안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버나인은 삼성 인수설이 막 돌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던 적이 있던 종목인데 상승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사이클 안에 있고 지금 이 사이클로 봤을 때는 저점 구간이죠. 이런 거 사놓으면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일 없이 안전하게 4%, 5% 수익을 내고 매도할 수 있는 종목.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산 종목을 매도한 다음에 다시 내리면 또 사고, 그러니까 테마주 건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사이클이 명확하게 보이는 종목들 매수하시는 게 좋고요. 저는 오늘 한국알콜을 어제 매수를 해서 마이너스에 있다고 오늘 이제 플러스로 전환이 됐는데, 한국알콜을 제가 매수한 이유는 실적이 일단 너무 좋고, 지금 우리나라도 이렇게 확진자가 늘어난다면 유럽은 더 난리가 날, 지금도 난리가 난 상태지만 더 난리가 날 거고, 이런 소독제 관련된 기업들의 이익이 더 좋아질 거라고 봐요. 더 좋아질 거고 이 기조가 올해 말에 끝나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한국알콜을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매수를 한 게 이걸 사라고 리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아이스크림 에듀. 아이스크림 에듀도 저점이 이렇게 확인됐던 종목이고, 여기 보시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모양새인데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상승. 사실 오늘은 메가 MD를 살려고 했었어요. 메가 MD를 살려고 했었는데 확진자가 늘면 또 학교 안 가고 이런 게 있겠죠. 이제 겨울방학 할 때 다 되긴 했지만 이게 대장주인 것 같았는데 너무 많이 올라서 안 샀습니다. 너무 많이 올라서 안 사고 조금만 먹자 이런 마인드로 아이스크림 에듀를 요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지금 한 2% 정도 수익입니다. 아이스크림 에듀도 오래 들고 갈 생각은 없고요. 수익이 나면 매도를 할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됐고, 오늘 몇 가지 좀 이슈되는 뉴스가 뭐였냐면, 문재인 대통령이 올해 안에 백신, 치료제 가능하다 라고 했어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 뭐 가벼운 말을 하시는 분은 아니니까, 그러면 이제 내일 관심이 가져야 될 종목들이 나오죠. 제넥신, 그 다음에 진원생명과학, 여기 이제 우리나라 백신 만드는 회사들이고, 그 다음에 치료제가 셀트리온, 그 다음에 뭐 부광약품, 부광 맞나요? 부광약품, 그 다음에 신풍제약, 또 그 외에 몇 개가 있겠죠. 이런 쪽 섹터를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주목해 봐야 될 게 삼성바이오로직스 공장. 이 공장을 엄청 크게 한다고 해요. 근데 이쪽은 뭐 여러 가지 업체, 장비 업체들이 수혜를 보겠지만 좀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게 이 밸브 만드는 회사들, 하이로코리아, 그 다음에 디케이락. 디케이락이 맞나요? 볼게요. 디케이락이 맞는 것 같아요. 이 밸브 쪽 회사들은 수소 차량하고도 좀 엮일 수가 있어서, 하이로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충전기 건을 개발을 했다고 하죠. 근데 주가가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제가 하이로코리아를 여기서 한번 매수를 했다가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저는 이게 슈팅이 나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꺾였고, 여기 이렇게 저점을 찍고 나서 20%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밑으로는 안 내려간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아까 교육주 나왔고, 요 정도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기억해야 될 거는 급등주를 사는 것보다는 조정 중에 있는 종목을 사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